자, 레저렉션 출시가 하루하루 다가오고 있네요. 아마도 첫 캐릭으론 편한 텔레포트가 가능한 sorceress를 많이 선택하실 텐데요. 이번 영상은 헬바하를 졸업 후 farming과 거래로 템을 맞췄을 때를 가정한 기본형 탈라샤 sorceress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레저렉션에서 거래 시스템이 어떻게 될지 출시해봐야 알겠지만 직접 줍든 거래를 해서든 탈라샤 세트 정도는 구했다는 전제하에, 그리고 용병의 무공이 없다는 전제하에 세팅해본 lightning과 cold 계열을 활용한 2원소 체라 오브 sorceress고요. 아이템 보면서 설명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탈라샤 세트입니다. 5세트 효과를 보면 3소서, Fate, 방어, life, 올레지, 매창까지 디아2 세트 아이템 중 가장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죠. 머리, 갑옷, 무기에는 전부 이스트룬을 작업해 매찬율을 더 올려줬고요. 머리와 갑옷에는 최상 토파즈를 작업하거나 55 lightning jewel을 작업해도 무방하겠습니다. 방패는 35페케 모럭 spirit으로 껴주고, 장갑은 20페케를 올리기 위해 Mage Fist, 신발은 쌍stack과 매찬을 위해 unique 배추를, 링은 쌍 발카링으로 2스킬과 life를 더 올려줬는데 진행하다 나온 rare 레지링이나 페케링을 쌍으로 매칭해도 되겠습니다. 수압 유고더 크리콜트 역시 모럭 spirit으로 매칭해줬고요. 인벤에는 애니, 햇불, 각종 charm들은 일부러 넣지 않았는데 아마 진행을 하다보면 여러분들은 기드참과 각종 charm들로 채워져 있겠죠. 이렇게 되면 탈라샤 기본 세팅만으로도 체라 117페케는 아니더라도 총 105페케 8프레임과 298% 매찬율이 나오게 됩니다. 용병 세팅입니다. 나이트 수비 Holy Freeze 용병을 기용, 머리는 unique 그림 헬름인데 상황에 맞춰 탈라샤 머리, unique Grand Crown 등을 껴도 무방하고요. 갑옷은 에테 버큐빙작 아칸 Treasury인데 역시 상황에 맞춰 에테 연기, stone, farming하다 나온 에테 unique rare 갑옷 등을 껴도 되겠습니다. 무기는 재료만 구한다면 쉽게 만들 수 있는 에테 통찰력을 끼워서 Meditation aura를 받게 해줬고요. 스킬은 fire 쪽 Warmth 하나, cold 쪽은 Frozen Armor 하나, Cold Mastery 하나, Frozen Orb 20, lightning 쪽은 Static Field 하나, 텔레포트 하나, main skill Chain Lightning 20, Lightning 20, Lightning Mastery까지 20개, 남는 스킬은 시너지 Charged Bolt를 계속 올려주고 있습니다. Stat입니다. 88레벨에 힘은 모럭 spirit 힘재 156까지, 나머지 all 생명력을 투자해서 cold 함성 후 피는 2000대를 유지. 기본 탈라샤 세팅만으로도 헬 lightning 레지는 max가 나오며 lightning 데미지 10K, 체라 데미지 5000, orb 데미지는 500대가 나오게 되네요. 자, 간단했던 스펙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솔플 farming을 중점으로 한다 생각하고 체라 orb를 활용한 2원소로 Act 1부터 Act 5까지 주요 farming 장소 몇 군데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